충고의 미학, 충고는 함부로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금강석은 보석이 되기까지 수없이 많고 정밀한 작업을 통해서 쪼개지고 잘려지고 깎여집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윗면은 33개, 아랫면은 25개로 만들어져서 찬란한 보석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비록 원석이 보석이 될 자격은 있으나 이러한 과정 없이는 결단코 보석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운 과정을 겪을 수 있고 선택받을 수 있는 것 또한 원석뿐이니 반드시 참고 견뎌야만 합니다. 마치 충고와 조언을 통해서 훌륭한 성인으로 성장하듯이 원석 또한 그러한 과정을 밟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원석을 쪼개고 자르고 깎아낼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오직 원석뿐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원석이 아닌 것으로 하는 것은 애초부터 불가능하거나 무의미한 행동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충고와 조언 또한 자격이 갖추어지지 못했을 때 하게 된다면 공허한 메아리가 됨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섣불리 충고할 일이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